증지, 소지, 비여경. 이 말이 조금 애매하기도 한데, 에, 증득, 깨달아, 깨달으, 에, 열심히 수행해가지고, 어, 지혜가, 어? 지혜가 생겼어요. 예를 들면 좀 이제 그렇게 설명합시다. 깨달아서 지혜가 생겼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말을 어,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는 거구나. 뭐 예를 들면 이 정도 알았다고 칩시다. 그것을 알았다, 알았다고요. 알았다고. 그것을 알았어. 어, 알 수 없는 것은 지금 방금 설명한 거예요. 제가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는 거다 진짜로. 그리고 알 수 있다고 파악이 됐어도 그거는 원래 이 알 수 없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니다. 알았다 하면 이미 실체에서 벗어나는 거를 이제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해를 했잖아요. 이제 여, 여, 이것을 그 뜻으로 해석을 해도 돼요. 설령 지혜로 증득된 바, 바 소자거든요. 그렇게 해서 알았더라도 비여경, 요거는 이제 다른, 다른 그런 뜻이 있어요. 그렇, 다른 거다 이 말이야. 그것과는 다른, 음, 또는 어, 나머지, 예, 나머지, 음, 그런 뜻이에요. 나머지, 여분 그렇잖아요. 여분 할 때 이런 여자란 말이에요. 그렇게 지혜에 증득된 바로서 아는 것이라도 그, 그것, 그것의 나머지 경계, 나머지 경계, 그것과 다른 경계, 그것과 나머지, 그것이 아닌 다른 나머지의 경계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이게 좀 헷갈리죠? 어. 어쨌든 아 이런 원리구나, 인식의 구조 한계가 이런 거고 이럴 수밖에 없구나, 이렇게 알았더라도, 이렇게 알았더라도 그러면 이것이 아닌 다른 경지잖아요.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설정할 수 있잖아요. 그렇게 알아도 그거라도 안 된다. 음, 그런 뜻이, 그런 뜻이에요. 이게 증지소지 비여경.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? 이게 지금 계속 여기서, 여기서부터 법성계에 지금 강조하고 있는 말이 그 하나로 일목요연하게 에, 몰아가고 있는 게 뭐예요? 중생들 아르마리, 아르마리, 응? 분별심, 이 차원에 있는 게 아닌데 너희들은 모든 것을, 세상을 다 자기의 알음알이, 자기의 분별심, 자기가 이해하는 차원, 관념의 차원, 오로지 여기 이것으로 분석하고 이것으로 받아들이고 이러고만 너희들 있는 것을 스스로 돌이키고 있니? 또는 돌이켜라. 그쪽으로 향해 있잖아요, 이게. 그죠?